대한민국 태극기를 걸어놓고 그래 수업을 했습니다.
그러면은 지금까지도 우리 장 회장님께서는 볼리비아에서는 식사 대접을 받겠는데요.
막 그렇게 뭐 제 스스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. 다만 저는 그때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고 그 이후에 저의 제자가 볼리비아 올림픽 위원장이 됐습니다. 에드가르 클라우레라고.
네.
그래서 그 에드가르 클라우레가 위원장 되고 나니까 아이제이에프 세계유도연맹 회장 선거에 우리나라에 이제 박모 씨가 출마하게 되니까 그 당시에 중남미 표를 몰아서 우리나라 사람이 세계유도연맹 총재가 되는데 앞장서서 도와줍니다.
네. 크게 역할을 했군요. 와.
왜 그러냐면은 자기가 어렸을 때 배운 분이 한국 사람이고 저는 한국 사람한테 배웠으니까 스승이니까 네.
자기 스승님이 이제
스승의 나라 사람을 도와준다.
코리안이고.
이렇게 해서 이제 그 에드가르 클라우레가 당선된 박모 씨하고 세계유도연맹의 육 년간 재정분과 위원장으로 일을 하는 그런 그 우리가 또 도움을 받는 어, 일이 있었는데 그 에드가르 클라우레가 제가 떠났는 이십팔 년 만에 뉴욕으로 찾아왔습니다. 저를.
네.
그래 와서 한국 가서 회의하고 오는 가운데 한국 저를 찾았더니 뉴욕에 있으니까 뉴욕까지 찾아와서 이십팔 년 만에 저하고 만났는데 이제 볼리비아 한번 다시 와달라 초청을 해서 제가 삼십사 년 만에 그 나라 떠났는 삼십사 년 만에 볼리비아를 다시 갔습니다. 갔더니 그 당시에 가르쳤던 그 맨스타디움 운동장 유도장에 지금도 제 사진이 있는 거예요. 그 사람들 저를 잊지 않고 있는 거예요. 저는 그 사람들을 사실은 잊어먹고 뉴욕에서 또 뭐 노력하며 살았는데, 그래 갔더니 그 올림픽 위원장이 저에게 볼리비아 올림픽 스포츠 대사를 맡아달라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사람이 그 나라 위원장이 제자니까 제자가 요청했을 때 볼리비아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내가 젊은 시절에 노력했던 그 나라에 대해서 또 제자가 그 나라의 중요직에 올랐고 또 저한테 배웠던 육군 사관생도 경찰 학생들이 모두가 이제 그 나라에 이끌어가는 입장에 대해서 많이 만났습니다.
수십 년이 지났는데.
갔더니 반기고 환영해주고 해서 어, 저한테 영광스러웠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끌어가서 아하, 제가 어, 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으면 도와주면 좋겠다 해서 이제 그 나라 올림픽 스포츠 대사도 맡고 또 경제교류 협력에 대한 것도 해서 한국에 와서 경제사절단도 보냈고
아하. 그러니까 한국과 볼리비아의 그 우호정진이라든가 가계 역할을 하는데 절대적인 지금 역할을 아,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.
우호증진, 교류협력 뭐 절대적보다는 열심히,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.
볼리비아 사람들이 의